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사이버 커넥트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버 커넥트가 최근 들어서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이 다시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서 호재성 이슈가 한 가지 나왔습니다. 자, 바로 지난 이 상반기였죠? 지난 3월 달부터 제가 언급드렸던 이 사이버 커넥트의 리브랜딩이 결국에는 이 출시된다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탈중앙화 웹3 관련된 이 소셜 네트워크 쪽에 있는 이 사이버 커넥트의 경우 이 새롭게 이 사이버라는 이름으로 이번에 완전히 탈바꿈된다라고 하고 있고 이번에는 레이어 2로서의 네, 기능을 갖고 여기에 중점을 두고 아마 향후 서비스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과 더불어서 사이버 커넥트가 최근 들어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또 하나 있죠. 바로 웹3 최초로 이 스테이킹을 지원하고 있는데 이 리스테이킹을 지원한다 라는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이 이슈로 인해서 어느 정도 시장의 기대감을 받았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이 리브랜딩을 지원한다고 하는 만큼 이에 따른 향후 후속적인 이슈가 특히 이를테면은 지난 3월 달에 나왔던 레이어2 첫달 260만 이 사이버 스테이킹 기록. 스테이킹의 수치가 높아졌다라는 부분은 그만큼 이 금융 쪽으로의 연결되어 있는 이 스테이킹 이슈가 어느 정도 이 성공적으로 어, 활성화될 수 있다는 것을 가리키기도 하고 있, 있고요. 이 스테이킹 자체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이슈가 어, 나올 때마다 사이버 커넥트의 추가적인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차트는 여전히 바닥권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이 우상향하려고 하는 이 추세 전환 국면으로 들어섰기 때문에요 현재로서는 이 만원 가격 보이시죠 거의 딱 만원 가격 초반까지 네, 한번더 지난 저점 구간을 깨면서까지 만원 초반으로 내렸기 때문에요 아마 여기서 더 빠지기 보다는 어느 정도 눌림 횡보 구간을 가지고 나서 오히려 추세 우상향을 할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보고 있고 결국에 사이버로의 리브랜딩이 저는 아주 중요한 이번 상반기와 하반기까지 이어지는 호재를 보고 있기 때문에요. 그 사이버 쪽으로 이름이 이제 간결히 바뀌겠죠. 네, 사이버 커넥트에서 사이버로 바뀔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기대감 더불어서 앞으로 남아 있는 상방으로의 흐름 일단 14,000원대 구간과 15,000원대 구간 요 사이 구간까지의 기술적 반등과 더 나아가서는 리브랜딩 효과에 따른 추가적인 호재성 급등까지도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 감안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신규 매스 타점은 어디까지 잡을지 그리고 추가 매스 타점은 어느 가격에, 특히 만원대, 만원대 후반에서 2만원대 사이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반드시 추가 매수하셔서 평단 낮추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목표가 조금 길게 이번에는 이 리브랜딩 이슈까지 끌고 가면서 어디까지 잡아야 될지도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문자 확인해 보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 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형 전략 모두 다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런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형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3박자가 모두 적혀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형자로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010-2598-0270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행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적어놨고요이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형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네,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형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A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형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 가량 300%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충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62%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1년에 몇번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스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네, 고맙다고 수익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 원 가량 수익을 또한분은 150만 원 매수로 거의 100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바닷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스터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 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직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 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네, 010-2598-0270입니다. 여위 네, 전화번호로요 숫자 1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은 아까와 같이 네, 문자 네, 여러분들에게 수도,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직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네, 주식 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가 계시는데 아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010-2598-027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